안녕하세요. 박투수입니다. 고배당 당첨 인증합니다. 함께 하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리고요. 스포츠 정보 공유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같이 먹읍시다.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. 홈팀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마타키 테페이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. 이십팔 일 히로시마 원정에서 구원으로 나서 이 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마타키는 투구 내용 자체는 안정적인 편. 다만 선발일 때와 구원일 때의 차이가 꽤 있는 편인데 야쿠르트가 좌완 상대로 그다지 좋지 않다는 점에 승부를 거는 듯하다. 전날 경기에서 램버트를 공략하면서 오 점을 올린 요미우리의 타선은 이후에 찬스를 살리지 못한 게 아쉬움이 있다. 그래도 오카모토 카즈마의 삼 안타는 충분히 팀의 활력소가 될 수 있는 부분. 삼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가을 야구에서 타이세이가 대형 사고를 친다고 해도 믿을 것이다. 원정팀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요시무라 코지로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. 이십팔 일 주니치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요시무라는 히로시마 원정의 부진을 빠르게 극복해냈다는 점이 긍정적이다. 요미우리 상대로 시즌 첫 등판을 제외하면 홈과 원정 모두 육 이닝 이상 이 실점 이하였던 터라 직전 경기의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은 높다. 전날 경기에서 모리타와 타이세이 상대로 무라카미의 솔로 홈런 포함 삼 점을 올린 야쿠르트의 타선은 다섯 개의 안타가 말해주듯 전체적인 타격감이 가라앉아 있다. 그러나 갈수록 상위 타선의 타격감이 살아나고 있음은 부인할 수 없다. 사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조금씩 살아나는 중. 야쿠르트가 좌완에게 약하다는 건 명약관화한 사실이다. 그러나 불펜에서 돌다온 좌완 투수 상대로는 은근히 또 잘 때려내는 게 야쿠르트의 특징이기도 하다. 전날 모리타를 만난 건 오히려 야쿠르트에겐 이번 경기에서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. 반면 요시무라는 요미우리 상대 호투를 기대할 수 있는 투수이기도 하고 야쿠르트의 승리조는 승부를 걸어볼 여지가 꽤 있는 편이다. 선발에서 앞선 야쿠르트 스왈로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. 홈팀 주니치 드래곤즈는 와쿠이 히데아키가 일 군 복귀전을 가진다. 칠월 오일 야쿠르트와 홈 경기에서 사 이닝 일 실점 투구를 한 뒤 컨디션 난조로 재조정에 들어갔던 와쿠이는 근 두 개월여 만에 일 군 등판이다. 원래 홈 경기 강점은 있던 투수고 홈에서 한신 상대로 이번 시즌 십삼 이닝 일 실점이라는 점이 그를 등판시키는 이유일 것이다. 전날 경기에서 이토 마사시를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오 점을 올린 주니치의 타선은 홈런 두 발로 사 점을 올린 게 컸다. 결정적 삼 점 홈런을 터뜨린 우에바야시 마이너스 호소카와의 삼, 사 번은 주니치 입장에선 오래간만에 가져보는 일본인 삼 사 번 듀오일 듯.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안정감이 뭔가 아쉽다. 원정팀 한신 타이거즈는 닉 넬슨이 시즌 첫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. 이십구 일 요미우리와 홈 경기에서 일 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넬슨은 구원 투수로서의 투구는 그다지 좋다고 할 수 없는 편. 이 군에선 선발로 등판 시 투구가 좋았는데 일 군에서 피안타율 이백칠십의 벽을 과연 선발로서 넘을 수 있을지가 관건일 것이다. 전날 경기에서 솔로 홈런 두 발로 올린 이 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한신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 대부분의 득점이 홈런으로 나오고 있는 중이다. 집중력 문제가 서서히 불거지는 중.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하타케가 서서히 한신에 적응해가는 것 같다. 이번 시리즈에서 한신은 홈런 외의 득점 루트를 전혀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다. 시리즈가 은은근히 상성대로 움직이고 있음을 고려한다면 와쿠이 상대로도 고전 가능성을 무시할 수 없는 편. 넬슨의 투구가 관건인데 최근에 주니치는 분위기를 타면 그 흐름을 잘 이어가는 편이고 넬슨에게 선발로서의 반등을 기대하는 건 조금 어렵다. 선발에서 앞선 주니치 드래곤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. 홈팀 히로시마 토요카프는 타카타이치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. 이십팔 일 요미우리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타카는 조금씩 투구 패턴이 파악을 당하고 있는 중이다. 특히 스타일 자체가 마이너한 토코다라는 점은 이번 경기에 악재가 될 소지가 있는 편. 전날 경기에서 아즈마 상대로 이 점을 올린 히로시마의 타선은 그 이 점이 상대의 실책 두 개로 얻어 걸린 득점이라는 게 포인트. 그야말로 운이 따라주고 있다. 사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승리조가 제 몫을 해내고 있다. 원정팀 요코하마 디엔에이 베이스타즈는 타이라 켄타로가 일 군 복귀전에 나선다. 팔월 십구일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타이라는 휴식과 조정차 이 군에 내려간 바 있다. 이번 시즌 히로시마 상대로 전체적으로 강하긴 하지만 원정 약점이 명확한 투수라는 점이 불안 요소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. 전날 경기에서 오오세라 상대로 단 일 점에 그친 디엔에이의 타선은 일 삼십사 호 육 회의 황금 같은 찬스에서 단 일 점에 그쳤다는 게 오히려 놀라울 정도다. 즉 이 팀은 현재 홈런이 본체에 가깝다는 이야기. 아즈마의 완투 덕분에 불펜 소모를 줄인 게 유일한 소득일 것이다. 전날 경기는 쿄다가 수비를 제대로 했다면 이 대 일이 아니라 영 대 일이 될 경기였다. 그러나 그렇지 못했다는 것 자체가 운은 홈팀에게 향하고 있다는 이야기일 듯. 이번 경기의 선발인 타카와 타이라를 고려한다면 타격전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을 듯. 그러나 디엔에이의 불펜은 최근 빈말로도 안정감이 좋다고 하기 어려운 반면 히로시마의 불펜은 제 몫을 해내고 있다. 홈의 이점을 가진 히로시마 토요카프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. 홈팀 치바 롯데마린스는 키무라 유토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. 팔월 십구일 라쿠텐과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실점 투구 후 일 군 말소되었던 키무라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일 군으로 복귀하는 상황. 니폰햄 상대로 구원 투수로선 좋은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홈 경기 선발임을 고려한다면 일단 큐에스보다는 더 나은 투구를 기대해봄직하다. 전날 경기에서 시바타와 카네무라 상대로 후지오카의 솔로 홈런 포함 이 점을 올린 치바 롯데의 타선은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여전히 타격이 좋다고 할 수 없는 편이다. 최소한 시바타 상대로 그 이상의 득점은 올려와야 했다. 타네이치의 완투로 불펜이 휴식을 취한 건 상당히 크다. 원정팀 니폰햄 파이터스는 타츠코타가 시즌 칠 승에 도전한다. 이십육 일 세이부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부활투를 보여준 타츠는 세이부 상대로 강한 특징을 이어가는데 성공했다. 즉 어느 정도는 팀을 타는 타입의 투수인데 치바 롯데 상대로 금년 십삼 점 이 이닝 무실점이라는 점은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. 전날 경기에서 타네이치 상대로 단 일 점을 올리는데 그친 니폰햄의 타선은 힘으로 밀어붙이는 투수에게 아쉬움을 남긴 편. 전체적으로 타격이 좋지 않았는데 가장 아쉬운 장면은 역시 칠 회 초 야마가타의 이 루타 때 키요미야가 홈에서 저격을 당한 장면일 것이다. 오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카네무라의 투구가 영 불안하다. 타네이치는 역시 에이스 그 자체였다. 문제는 여전히 치바 롯데의 타격은 좋지 않고 타츠는 치바 롯데에게 상당히 강한 투수라는 점이다. 키무라의 투구는 나쁘지 않지만 그 뒤에서 타자들이 받쳐줄지는 미지수에 가까운 편. 그리고 전날 치바 롯데가 불펜을 쓰지 않은 건 일 점 차에서 믿을 수 없어서다. 전력에서 앞선 니폰햄 파이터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. 홈팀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우와사와 나오유키가 시즌 십일 승 도전에 나선다. 이십구 일 치바 롯데 원정에서 육 이닝 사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우와사와는 이전 치바 롯데 원정의 부진을 극복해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. 최근 사 경기 연속 승리를 거두고 있는 홈에서 이 경기 연속 큐에스로 투구 내용이 좋다는 점은 기대를 걸게 한다. 전날 경기에서 테라니시와 오릭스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칠 점을 올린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이 회 말에만 연속 안타로 오 점을 득점하는 놀라운 집중력을 과시해 보였다. 홈에서 반등세를 만들어낸 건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듯. 삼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승리조의 휴식이 반갑게 느껴질 것이다. 원정팀 오릭스 버팔로스는 타지마 다이키가 시즌 육 승에 도전한다. 이십삼 일 라쿠텐 원정에서 삼 이닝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타비나는 라쿠텐 상대 강점을 순식간에 날려버렸다. 소프트뱅크 상대로 이번 시즌 좋은 골을 보여준 적이 없다는 점 역시 큰 불안 요소다. 전날 경기에서 오제키 상대로 터진 스기모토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오릭스의 타선은 이번 원정에서 힘을 쓰지 못하는 중. 그나마 이번엔 좌완이 아닌 우완이라는데 승부를 걸어야 한다. 육 점 이 이닝을 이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타카시마가 삼 이닝을 잘 버텨줘서 다행일 것이다. 전날 경기에서 소프트뱅크는 일 이닝 오 득점의 집중력을 과시하면서 테라니시를 케이오시켰다. 타격이 살아나고 있다는 건 반가운 부분일 듯. 반면 오릭스 타선은 여전히 아쉬운 편이고 우와사와는 홈 경기 강점이 있다. 유독 이번 시리즈에서 오릭스의 타격이 안 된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크다. 전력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.